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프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JOB소리 칠 탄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JOB소리 토크는 제가 졸업 이후에 여러 일들을 하면서 겪었던 그런 경험담을 공유하는 토크 시리즈고요. 이번이 칠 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토익 강사 했었던 이야기까지 했었는데 오늘은 토익 강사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이후. 제가 그때 영상 마지막에 뭐라고 말을 했었냐면, 강사가 또 너무 힘드니까 아, 그냥 편하게 회사를 다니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학원을 그만두자마자 거의 바로 어, 어떤 영어 컨텐츠를 만드는 스타트업에 들어가게 돼요. 아니, 사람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내가 회사를 다닐 때는 그게 그렇게 답답했으면서 내가 강사를 하면서 계속 수업 준비하고 뭔가를 준비해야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지쳐가지고 어, 다시 회사를 들어가고 싶더라고요. 그래도 그때가 편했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저는 사실 그 조직에 속하는 거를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강사가 너무 개인적인 직업이다 보니까 뭔가 그 동료들과의 유대감? 이런 걸 다시 느끼고 싶더라고요. 왜 회사는 그래도 같이 좀 으쌰으쌰 하는 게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 다녔던 회사가 너무나 보수적인 회사였기 때문에 어, 내가 좀 자유로운 회사를 다니면 좀 더 잘 맞지 않을까? 라는 기대도 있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더 회사를 다녀보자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뭐 대기업이나 유명한 중소기업 이런 데 지원을 하지 말고 좀 스타트업 같이 자유로운 회사에 지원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그때까지 그래도 영어를 공부를 했었으니까 좀 영어와 관련된 그런 회사를 찾아보자 해서 제 마음에 드는 회사를 찾아냈어요. 저는 원래 일을 구할 때 뭐 정규직이든 알바든 마찬가지인데 막 여기저기 써서 되는 데 가는 게 아니라 고르고 골라서 제가 딱 가고 싶은 한 군데를 딱 찍어요. 그래서 거기만 지원을 하고 거기 결과만 기다립니다. 물론 취준생일 때는 이제 공채를 써야 되니까 이게 불가능하긴 했는데, 저는 대개는 뭐 이직을 하거나 이럴 때는 다 이렇게 지원을 했었어요. 아니, 그래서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근데 어쨌든 이 회사도 그렇게 들어갔습니다. 제가 막 이거저거 알아보고 아, 나 무조건 여기 들어갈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지원을 해서 입사 과정을 거쳐서 들어가게 됐어요. 이 회사가 스타트업이라고 하기에는 좀 성장을 많이 한 회사였고 온라인 영어 컨텐츠를 만드는 회사였고요. 저는 컨텐츠 제작팀으로 들어갔습니다. 저희 팀이 했던 일은 해외에 가서 영상을 찍어오고 그 영상으로 수강생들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 영어 학습 컨텐츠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물론 해외에서 찍어온 영상을 알짜배기 영상만 남기는 거는 그 영상 편집하는 분이 하시지만, 그 외에 이걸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만들려면은 굉장히 세세한 작업들이 있거든요. 일단 검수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프로그램 내에서 싱크를 맞추는 작업도 해야 되고, 설명글도 써야 되고 이미지도 많이 찾아야 되고, 그리고 왜 우리가 영어 문장 따라하면은 이렇게 억양에 맞게 그래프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세부적으로 조정을 해야 돼요. 굉장히 다양한 세세한 과정들이 있고 저는 주로 그런 일들을 했었고요. 그리고 교재를 제작하는 데에도 참여를 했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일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어, 제가 이전에 다녔던 회사가 굉장히 보수적인 회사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확실히 그 회사의 어떤 분위기나 문화가 다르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다르니까 그 회사 다니는 맛이 달라요. 일단 여기가 스타트업이라 그런지 제 나이 또래가 많아서 어, 훨씬 일하기 편했고요. 그리고 일도 제가 이전에 홍보팀에서 했던 일보다 훨씬 잘 맞았었어요. 나름 재밌을 때도 있었고 물론 힘들 때도 많았지만, 그리고 팀원들도 거의 다 좋았고 음, 회사가 이전한 지 얼마 안 돼서 근무 환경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근데 오래 못 다녔어요. 반년 다녔어요. 반년. 듣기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왜 그렇게 오래 못 다녔냐? 응? 직접적인 퇴사 이유는 좀 황당하긴 한데 그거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은 제가 왜 퇴사를 생각을 하게 됐는지 그 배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저는 워라밸이 중요해요. 저는 워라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니, 저 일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그때 저희 팀장님이 저희 주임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셨었대요. 그냥 오프로라고 할게요. 오프로 씨는 일을 고삼처럼 한다고. 문제는 이 회사가 야근이 되게 당연한 그런 회사였어요. 물론 제가 칼퇴할 때도 있었고 여기가 눈치를 막 많이 주는 그런 회사는 아니지만, 근데 그래도 전체적인 분위기가 여기가 워낙 일이 많다 보니까 야근을 해야 좀 충성스러운 직원인 느낌? 그리고 저희 팀장님이 저보다 두 살 많으신 분이었는데 대표님의 거의 오른팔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거의 파트너처럼 모든 거를 공유하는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퇴근할 생각을 안 해. <laughs> 퇴근하는 걸 본 게 한 손에 꼽을 거예요. 한 손. 한 세 손가락에 꼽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주임님이 제 동갑이었는데 그분도 일이 워낙 많아가지고 맨날 야근을 했어요. 가끔 일찍 가고. 그리고 다른 팀도 야근하는 고정 멤버가 있었죠. 아니 그니까 이게 퇴근하는데 편하겠냐고요. 당연히 불편하죠. 그리고 심지어 이건 화이트보드가 필요합니다. 아, 화이트보드 오늘 좀 귀찮다. 오늘 메모장에다 그려볼까? 여기가 어? 이렇게, 이렇게 책상들 있고 근무하는, 우리 직원들이 근무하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 이렇게 복도가 있거든요. 회사, 회사 그 공간 내에서의 복도죠. 그리고 여기 출구야, 출구. 그러니까 여기서 일을 하다가 나가, 집에 가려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나가야 되는 구조인 거죠. 알겠죠? 근데 여기에 여기에 대표님의 책상이 있어. 이, 이렇게 요 방향으로 앉아 계신단 말이죠. 여기를 이렇게 보면서 퇴근을 하려면은 대표님이 자리에 계시면 눈인사를 하고 이렇게, 아니, 눈인사가 아니지, 이제 인사를 하고 그냥 인사를 하고 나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괜히 마음이 찔리는 거예요. 퇴근을 하려고 하면은. <laughs> 뭔지 알죠? 나만 느낀 거 아니죠? 그리고 심지어 이 회사가 저녁을 같이 먹는 그런 문화가 있었어요. 점심 말고 저녁. 야근을 하는 사람들끼리 저녁을 시켜가지고 뭐 샌드위치나 이런 도시락 같은 거 시켜서 큰 회의실에서 다 같이 모여서 먹는 그런 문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그 분위기 되게 좋거든요. 같이 막 얘기하면서 먹으면 되게 재밌고 이제 화기애애하고. 근데 이게 진짜 애매한 게, 예를 들어서 지금 저녁 일곱 시인데 내가 일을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나는 이따 한 이십 분 있다가 퇴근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메신저로 저녁 먹을 사람 신청을 받는 거죠. 이게 누가 신청했는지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다른 사람이. 그러면 이게 애매한 거예요. 이 저녁을 만약에 신청을 하, 한다, 이거를 신청한다는 거는 봐봐요. 그 음식이 오는 시간, 그걸 먹는 시간, 그리고 그걸 먹고 어떻게 바로 집에 갑니까? 마치 그거 먹으려고 있었던 애 같이. 그래서 걔를 먹고 또 일을 좀 하는 시간. 그러면 이 저녁을 신청한다는 거는 그로부터 적어도 한 시간은 있다가 퇴근하겠다 그 뜻이에요. 근데 그 저녁을 신청 안 한다는 거는 또 어떤 느낌이냐면, 특히 다른 사람은 많이 신청했는데 나는 안 한다는 거는 나는 이제 금방 퇴근할 거라 저녁 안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리고 스타트업이 유난히 또 그런 게 워낙 회사에 변동이 많다 보니까 회의나 이런 급작스러운 일이 갑자기 갑자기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스트레스가 받더라고요. 저는 아까 말했듯이 워라밸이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야근도 야근이지만 사실 저의 가장 큰 문제는 뭐였냐면 해외 출장이었습니다. 해외 출장하면 또 여러분들 우와 해외 출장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물론 알죠. 저도 그랬었고 그렇긴 한데 이게 또 사람의 성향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음. 어쨌든 저희는 출장을 미국으로 갔었고요. 저는 입사하고 나서 바로 있었던 출장은 안 갔었고 두 번 갔는데 두 번 다 미국 엘에이로 갔었어요. 처음 갔을 때 일주일 갔고 두 번째 갔을 때는 열흘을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왜 저 뒤에 있는 저 분홍색 캐리어 보고 아, 뭐 여행 많이 다니, 다니시나 봐요. 저 캐리어는 뭔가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 저게 그 미국 출장을 갈 때 샀던 캐리어예요. 저희가 미국 출장을 갈 때 거기서 영상 촬영을 하면서 쓰는 그런 소품이나 대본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나눠서 넣으려고 최대한 큰 거를 사라고 하셔가지고 최대한 큰 걸 샀는데 저걸 꽉 채운 적은 없었다라는 거. 유럽 여행할 때나 써야죠 뭐. 음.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출장을 가는데, 물론 이 출장이 제가 퇴사했던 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지만 그래도 당연히 좋은 점이 많았어요. 뭐가 좋았냐면은 일단은 해외에 나간다는 점, 엘에이를 간다는 거 너무 설레고 좋죠. 저 그전까지는 홍콩밖에 안 가봤었거든요. 그리고 막 차 타고 갈 때 다 같이 노래 듣고 저도 막 제가 선곡한 거 들려주고 막 이러면서 엄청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쉴 때는 명소들 다 찾아다니고 맛있는 데도 많이 갔었어요. 저희 대표님이 먹는데 돈을 안 아끼셔가지고 맛있는 걸 진짜 많이 사주셨어요. 그리고 쇼핑할 시간도 충분히 주시고.
아이고, 이쁘다. Farmers market. 와, 이 트리 봐.
그래서 즐기기는 굉장히 많이 즐겼고 지금까지도 잊지 못할 추억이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했던 일이 거리에 외국인들한테 영상 촬영을 요청을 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이제 이런 일들이었는데, 아, 영어가 좀 짧아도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쓰는 말이 똑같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어쨌든 재미있었고 막 해변에서도 하고 대학 들어가서도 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하다 보면 굉장히 힘든 게 막 거절당하다 보면 멘탈 나가기도 하고요. 그 엘에이 자외선 엄청 강한 데서 종일 서서 밖에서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정수리도 타요. <laughs> 여기는 선크림을 못 바르니까. <laughs> 뭐 중간에 먹고 쉬고는 하지만 진짜 힘들고, 그리고 아무나 붙잡고 요청을 한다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재밌는데 힘든 거죠. 그래서 이 출장을 갔던 게 정말 좋은 추억이긴 한데 왜 그만둘 수밖에 없었냐? 이 출장을 두 달에 한 번씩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씩 열흘을 출장을 가는데 어떻게 출장을 가냐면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월요일 하루 쉬고. 근데 그 월요일 쉬는 거는 쉬는 게 아니에요. 엘에이랑 시차가 거의 열두 시간인가 나거든요. 집에 오면은 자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진짜 정신이 막. 그래서 월요일은 그냥 자다가 끝나요. 아니, 출장을 가려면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이렇게 가야지. 아, 왜 금요일부터 가냐고. 그러면 내 주말이 이 주 연속 그냥 나가는 거예요. 두 달에 한 번씩. 이거 생각보다 빨리 돌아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종종 영상에서 뭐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요 막 이런 얘기 하지만 그거는 내가 원할 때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일정으로 가고 싶다는 거죠. 두 달에 한 번씩 열흘을 팀원들과 주기적으로 해외를 나가는 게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스케줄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출장을 이 일정으로 가잖아요. 근데 출장을 가서 이제 그 해외에서 어떤 식으로 영상을 찍을지 그런 스크립트나 내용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출장을 가기 전에 일, 이 주가 너무 바쁜 거예요. 이때는 거의 무조건 야근. 그리고 출장을 갔다 왔죠. 갔다 오면은 가서 찍은 거 다 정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출장을 갔다 온 직후에 일, 이 주가 또 되게 바쁜 거예요. 이때도 야근. 그러니까 이게 두 달 중에 한 달은 거의 통으로 회사에 바치는 거죠. 그 다음 달은 그나마 이제 그, 그때 약간 이제 칼퇴할 수 있는 시기가 있는 거고, 그 출장을 가는 그 달은 보통은 되게 바빠요. 여러분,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저는 워라밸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저는 저의 모든 시간을 회사에 온전히 쏟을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제가 뭐 저의 개인적인 발전이나 취미를 위해서 뭐 하나를 배워보려고 해도 그럴 수가 없는 게, 일단 퇴근이 너무 불규칙하니까 평일에는 하기가 어렵고, 그렇다고 주말에 뭘 배워볼까 하면 두 달에 한 번씩 주말이 이 주가 연속에 빠져버리니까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정으로는 내가 이 회사를 오래 다닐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일 큰 이유였어요. 출장 스트레스. 이게 제일 컸고, 이제 그 다음에 야근. 그리고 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이제 모르겠고, 회사를 다시 들어왔는데 또 나간다고 하면 부모님은 뭐라고 하실까? 이 일이 없었다면 제가 퇴사를 안 했을지도 모르지만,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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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이거 좀 당차게 썼네 내가. 응? 회의실로 오라고. <laughs>